저는 성탄절 이야기 이런 총주제로 첫째 주에 요셉의 이야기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사가랴 선지자의 이야기, 나이가 많이 먹도록 애가 안 생기고 그리고 나이가 많이 먹도록 많은 아픔을 겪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에 지성소에 들어가는 군인들을 바라보면서 잘못될 거야 그랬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어요. 실망이 됐지만 그래도 변함없이 자기의 직무를 감당하는 어느 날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그 아들이 세례요한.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 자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사가랴 이야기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요셉의 이야기, 사가랴의 이야기로만 마칠 것이냐, 그렇지 아니하고 나의 이야기는 어떤 것이냐, 성탄절 이야기. 그러면 당신의 이야기는 성탄절에 어떤 이야기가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할 것입니다. 내가 낳아서 길러는 아이도 기르기가 쉽지 않은데 다른 사람들이 아이들을 입양을 해서 기르기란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 다른 아이가 다른 아이를 데려다가 기르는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야, 얼마나 사랑이 많으면 저런 일을 할 수 있겠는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이 많은 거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아무리 사랑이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사랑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땅의 그 어느 누구보다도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누구보다도 사랑이 많으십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담은 채, 이런 사실을 여러분 머릿속에 담은 채 오늘 저의 설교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오늘 갈라디아서의 마음을 쏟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20년 이후에 이 성경을 바울을 통해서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출생 이후에는 총 55년 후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돌아가면서 우리에게 자신의 성탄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성탄절 이야기는 이런 거다.
그러면 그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을만 할 거예요. 그리고 그의 성탄절 이야기만 우리가 듣는 것이 아니라 바울의 성탄절 이야기가 나의 이야기가 될 것이고 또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어져야 됩니다. 의미 있는 것은 바울이 발견한 성탄절의 중요성은 우리의 삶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의 독자인 갈라디아 지역에 살고 있는 로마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편지를 쓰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더 주의 깊게 이 갈라디아서를 봐야 됩니다. 4절에서 때가 참에 이 단어가 아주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누구에게서 나게 하시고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수백 년 동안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려왔어요. 메시아 기다립니다. 이 찬송 오늘 했잖아요. 1년에 한두 번 이 찬송을 교회에서 꼭 하는 찬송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구원자가 안 나타난 거예요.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에 이런 말씀도 했는데 700년 동안 예수님이 안 오신 거예요. 구원자가 안 오신 거예요. 그래도 그때 당시에 믿음의 사람들은 변함없이 희망을 가지고 기다렸던 분이 바로 메시아이십니다. 몇백 년 동안 부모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랍비들을 통해서 가르쳤어요. 그런데 안 오셨어요. 사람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달력에 표시를 해놓으셨어요. 제가 금년에 12월 달에 저희 일정들이었어요. 일정을 제 핸드폰에 다 입력을 해놓고 움직이는데 이 12월 25일 하나님이 표시를 딱 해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그 아들을 여자를 통해서 이 세상에 보내신 날입니다. 이 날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이 날을 우리가 기념하는 거예요. 이 날이 우리에게는 기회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그날에 온 나라와 민족이 기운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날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습니까? 기뻐하라 임마누엘 이 찬송했지 않습니까? 이 다음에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4절에 보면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율법. 바울은 예수님께서 율법 아래에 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그 아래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근데 그분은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율법에 저촉받지 않아요. 우리는 율법에 다 걸리지. 10가지 법에 걸려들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물을 쳐놓고 새를 몰면 새들이 와서 걸려 푸덕푸덕푸덕 걸리죠. 이처럼 인생은 죄의 그물에 걸려서 푸덕푸덕푸덕푸덕 되는 것이 인생이랍니다. 율법 아래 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특별히 모세의 법의 의무 아래에서 아기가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율법에 있는 아래에 있는 자들, 바로 여러분과 저를 뭐하게 하시려고요? 속량하시기 위하여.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막 힘들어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을 못하면 부끄럽잖아요. 할 일을 못하면 힘이 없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이 인생들을 지시고 난 다음 죄 가운데 있는 그들을 너는 죄인이다. 율법은 너는 죄인이야. 넌 소망이 없어. 이걸 알기 위해서 하나님이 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법은 아름답고 선한 것이죠. 스스로 지키기로 결정하고 세운 자신의 규칙들도 잘 지키지 못하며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세월을 보냈습니까? 어떻게 보면 연초 시작해서 12달을 그렇게 보내고 그렇게 지내고 있지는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세월을 보내왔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예수님이 속량했다 외치는 거예요. 속량이라는 단어는 빚을 갚았다, 지불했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 이 말은 속량은 복음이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율법 아래, 우리가 세운 인간의 율례와 규례의 법 아래서 우리가 헤매고 있을 때, 힘을 잃어 아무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때, 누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하나님께 진 빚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우리는 빚진 자로되, 이렇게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기록한 말을 보면 큰 빚을 진 거예요.
인생은 태어나는 나서부터 빚을 진 거 아닙니까? 부모에게 빚을 졌죠. 어머니에게 제일 먼저 빚을 졌어요. 어머니에게 제일 큰 빚을 졌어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빚을 졌죠. 우리가 허덕대고 핏덩이리 있을 때 아버지는 이른 아침부터 나가서 경제, 노동을 해서 자녀를 길러내죠. 그리고 형제들에게 빚을 지고 또 친구들에게 때로 빚을 지고 학교 선생님들에게 빚을 지고 국가에다가 빚을 졌죠. 빚을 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이 빚에 대해서 말하지만 이보다 더 큰 빚을 졌다는 거예요. 어떤 빚을? 우리가 죄의 율법 아래에 있을 때에 소망이 없이 살 때 우리를 속량하신 그 사랑, 이것이 부채. 바울은 일평생토록 부채의식 가운데 산 것입니다. 비록 내가 율법을 어겼지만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셔서 네가 분명히 죄인이지만 나는 이제 너에게 빚진 것이 없다, 이렇게 선포해 주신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율법 아래 있는 자는 우리를 속량하신 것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게 하기 위하여 자유하게 하기 위한 것이에요. 뭐에부터 자유입니까? 죄에 대해서의 자유예요. 그리고 중독에서의 자유. 질큰 중독은 죄에 중독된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전갈을 만드셨고 왜 하나님이 독사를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이 만드신 거거든요. 거기 주신 메시지는 뭡니까? 개들이 물면, 부주의 가운데 물리면 죽는다. 우리가 부주의 가운데 내가 의식적으로 죄를 짓든 무의식적으로 죄를 짓든지 간에 죄를 지은 너는 죽는다. 마귀에게 종이 된다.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뱀에 대해서 여러 군데서 말하고 계시고, 그리고 옛뱀 용에 대해서도 말하고 계시잖아요. 나 용에 대해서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사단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죄에서의 자유를 주시기 위하여 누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신 이유라는 거예요. 오늘 5절에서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바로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한다는 거예요. 죄만 용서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명분 그리고 딸의 명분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그의 성탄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용서해 주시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를 속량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한 기대가 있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우리가 아들로서 딸로서 아버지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나는 단지 너를 속량한 것만으로도 만족하지 못한다. 나는 너와 특별한 관계를 가지고 싶다. 예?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더욱 친밀함을 나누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가정으로 우리를 입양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입양을 생각할 때 전맥이 아주 이쁘고 아주 귀여운 아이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 당시 1세기의 로마에서는 아기를 입양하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를 입양한 것이 아닙니다. 큰 성인을 자녀로 입양했습니다. 왜냐하면 아기들은 쉽게 죽었기 때문입니다. 왜요? 그때만 해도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고 또 여인들이 좀 훌륭한 분들도 있지만 좀 무지한 분들이 있잖아요. 위생이 안 좋고 어쩔 수 없이 여인들이 현숙한 사람들 아이들을 잘 길러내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요. 이게 아이들을 잘못 기르니까 쉽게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자라면서 입양한 부모의 기대를 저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낳아서 기른 아이들도 서운하게 하는데 입양한 애들이 더 서운할 수 있죠. 그래서 로마에서 다 큰 성인을 자녀로 입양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부자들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가 낳아서 기른 아이들 중에 정신력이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하면 그 아이들한테 안 준 거예요. 왜? 세상적인 부와 권력의 목적을 뒀으니까. 아이들 내가 아는 애들을 제껴버리고 똑똑하고 잘난 사람, 쿼바디스 영화 보면 여러분 그게 나오잖아요. 똑똑하고 힘있고 잘생기고 용감하고 리더십 있는 아이를 자기 자녀로 입양을 해서 자기 전재산을 그에게 물려줬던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 1세기, 오늘 성경이 기록하는 당시의 로마의 문화입니다. 이렇게 다시 입양이라는 단어는 지금과는 무척 다른 의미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입양이라는 단어를 듣고 말하고 기억할 때는 우리가 실수하고 우리가 실패하고 내가 죄인 되었을 그때에 그 모든 것을 속량하시고 할렐루야, 더 나아가 하나님의 아들로 입양해 주셨다는 위대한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는 맨 처음에 교회 나가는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크리스마스, 22살 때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내가 맞이했어요.
21년 동안 좀 좋지 않게, 그렇다고 해서 율법, 윤리와 도덕적으로 잘 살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았던 다 큰 성인을, 육신으로 다 큰 성인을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으로 입양했다는 거예요. 이 위대한 사실이 성탄절의 이야기예요. 나는 그날서부터 오늘까지 감격에 젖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할 수 있으면 더 많이 예배드리고 경배드리고, 어떻게 하면 한 명이라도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어떻게 하면 저들을 일꾼으로 세워서 성탄절 이야기, 이 바울의 성탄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갈 것인가, 이것이 목회의 철학이에요. 오늘 이 성탄절의 이야기가 바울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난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바울이 이것을 알았어요. 그러한 다음에 자기를 하나님을 부르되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하신 것입니다. 따라해 보세요. 아빠, 이렇게 부르세요 주셨다는 거예요. 바울이 이걸 알았던 거예요. 죄에서 속량하시고 율법에서 속량하시고 아들의 명분을 하나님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그 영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주신 거예요. 이것을 알았어요. 제가 어느 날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특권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했어요. 눈물이 활짝 쏟아지더라. 내가 정정 할아버지를 한번 독대하고 싶었는데 길이 없더라고. 만나주지도 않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를 제가 사랑할 수 있는 특권을 가졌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6절에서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어떻게 부르게 하셨다고요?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늘에 계신 아빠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라요. 위대한 사실을 알았어요. 그리고 갈라디아 교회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고집피는 그들에게 그게 아니야. 법을 들이대는 사람들에게 아니야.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비난하고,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을 썰렁하게 하고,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과 상처를 주는 그들을 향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교회는 그런 데가 아니라고. 싼판을 벌이고 난장판을 벌이는 그런 것이 교회가 아니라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이, 특권을 누리게 하는 것이 교회라고 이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매우 친밀한 특별한 관계를 말하는 것이 아빠 아닙니까? 왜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까? 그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의 친밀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한 여인에게서 태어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이 성탄절을 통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그러면 정확하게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때가 되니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는데 그분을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고 율법 죄 아래 저주 아래 있는 우리를 속량해 주셨고 그리고 입양하여 아들의 명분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매우 친밀한 관계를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게 하셨다. 그러니 이제 죄에 물든 과거에서 벗어나라. 어느 때까지 옛날 그 죄의 속성 가운데 살았던 곳에서 발묶여 살 거냐? 벗어나라. 그리고 아빠이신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누려라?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살아라. 이것이 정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바울은 말해주겠습니다. 이제 바울은 말합니다. 너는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다라고 선포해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 더 이상 율법의 아래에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다. 아들로서 하나님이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이제부터 누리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후로는 이제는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종이 아니다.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아들이면, 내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뭘 얻을 자라고요? 유업을 받을 자라는 겁니다. 유업. 그래서 예수 믿으면 결국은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에게 영혼이 우리 머릿속에, 우리 영혼이 우리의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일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일입니까? 성탄절의 이야기인 거예요. 예수에 대한 이야기. 그게 나의 이야기로 남는 거예요. 그게 성탄절의 이야기. 어떤 자녀가 된 것입니까? 행한 모든 잘못에도 불구하고 용서받고 받아들여진 성인 자녀가 된 것입니다. 물론 육신의 성인 자녀, 속 사람은 어린아이죠. 갓난아기예요. 내 속 영혼은 아주 갓난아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다 큰 우리를 옛날 1세기에는 사람들이 입양한 것처럼 70에 80에 하나님을 알고 입양된 분들이 계시잖아요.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여러분, 세상은 61세만, 만 61세만 되면 그 똑똑하고 열심히 공부한 학자들도 공무원들도 이제 그만 오시오 그런다고. 우리에게 이제 퇴직들 하고 지나간 분들이 계시잖아요. 오지 말라 이젠. 나 아직까지 젊었어요. 힘이 있어요. 아직까지 지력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도 오지 말라 그런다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보는 거예요. 60이 지나도 70이 지나도 80이 지나도 하나님은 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넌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기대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보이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여전히 하나님과 사무적으로 지낸다는 것은 여전히 자신을 죄인으로, 종의 신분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성탄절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신 것이 이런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훨씬 더 강력하고 친밀하고 특별한 관계로 발전하고 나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성령을 우리 가운데 두셔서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게 하신 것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심으로 우리가 그분의 자녀가 된 날입니다. 그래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온 세계가 기뻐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내가 하고 싶은지 아십니까? 성탄절 이야기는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어줘야 되고, 성탄절 이야기는 구원의 이야기가 되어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명분 그리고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거룩한 은혜가 이번 성탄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의 위대하신 주.